박지원입니다. 오늘 업무보고차 어제에 의해서 오늘 또 나오신 대법원 그리고 오늘 처음 나오신 감사원, 공수처, 헌법재판관, 기관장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원장과 민주당 간사가 지적한 대로 어제에 의해서 오늘 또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은 출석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법제사법위원회는 합법적인 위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법무부 장관이나 국방부 장관은 여기에 출석하셔야 위법이 아닌 것입니다. 대통령께서 바뀌면은 우리나라 정치가 살고 경제도 삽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지금처럼 바뀌지 않고 나간다고 하면은 우리나라는 망할 수 있고 대통령 내부는 험한 꼴을 당할 수밖에 없는 작금의 현실입니다.
이거 추가되나? 이 이인에서?
저는 왜 국회를 거부하고 있는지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다시 한번 촉구를 합니다.
이걸 바꿔야 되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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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민들은 빨리 국회를 개원해서 일을 해달라. 민생, 남북관계, 민주주의, 외교가 총체적으로 파탄나고 있는데 왜 국회가 선거가 끝났지만은 개원하지 않느냐, 이것을 항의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야 국회의원 누구도 선거 유세를 하면서 내가 국회의원 되면은 국회 보이콧하고 국회 안 나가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한 국회의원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국회 열심히 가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몇 명이야?
따라서 일부에서 반쪽 국회다 하는 표현으로 일방적으로 민주당과 야권이 단독 국회를 하고 있다 하는 지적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걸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몇 명? 두 명, 세 명이야?
대통령의 독주를, 독재를 우리 국회는 저지시킬 그리고 고쳐나갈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위원장께 말씀드립니다마는 지금 청문회 등의 증인으로 채택되겠지만은 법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이 딱 윤석열 대통령처럼 다시는 국민을 무시하지 않도록 예, 해남완도 진도 박지원입니다. 우리 공수처장.
네.
대통령을 소환 조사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죠.
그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일반론을 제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아까 답변했잖아요. 수사 대상이 되면은 조사할 거 아니에요. 예, 소, 조사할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일반론을 말씀드렸고 지금, 어, 지금 그 해병대 사건에 대해서 물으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 자리에서 적답을 드리는 건 좀, 어, 부적절한 걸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됐든 대통령에 대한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채상병 특검이나 또는 공수처 수사 결과를 가지고 대통령을 소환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수사할 수 있다?
그, 그 사건에 대해서 뭐 대통령을 소환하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 의원님께서 대통령 일반론을 말씀드렸습니다.
수사할 수 있다. 수사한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국민권익위원회는 건의권익위원회가 됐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하지 않더라도 익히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공수처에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국민권익위원회를 수사할 생각이 있으세요?
어, 지금 그 말씀하신 사항과 관련해 가지고 어, 뭐 지금 타 기관에서 적절한 처분이 있었는지는 좀 적답을 드리기가 어렵고요. 지금 그와 관련해서 어, 지금 청탁금지법이 우리 지금 공수처의 그 고위공직자 범죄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포함되면 어, 그 지금 말씀하시는 그 사건도 적극적으로 저희들이 권한 행사할 수 있는 수사를 할 수 있는 대상임을 말씀드립니다.
아니, 제 질문은 짧은데 답변을 길게 하면 내 칠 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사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지금 그런 부분, 어, 뭐 법에 저촉되는 부분이 있는지 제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살펴본다 어쩐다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그러한 사실들이 나왔으면은 공수처에서는 알아볼 것 아니에요. 감사원 사무총장.
예.
감사, 네. 이 문제는 감사원에서 감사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권익
현재로서는 아직 예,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살펴만 봐요?
아직 그 구체적으로 예,
아니, 감사원에서 박지원 전 국정원장 살펴봤어요? 이러면 안 돼요. 감사원이 바로 서야 이 나라 공직사회가 바로 서는 거예요. 감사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정확한 사실관계부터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 몰라요, 아직도?
구체적으로 어떤 사실관계를 가지고 어떤 근거와 논리를 가지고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까지는 저희들이 예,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한 언론 보도도 안 봤어요?
언론은 봤습니다. 예.
그런데 아직도 모른다?
감사원에요. 음? 그 전에 그 유명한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 현 감사위원 한 사람 가지고도 감사원이 썩었다는 것은 증명됐어요. 새 감찰총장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감사원을 어떻게 믿어요? 감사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일단은 먼저 모니터링을 하겠습니다.
공수처장,
네.
지금 대통령이 개인 폰으로 우즈벡에 가 있는 이종섭 장관하고 세 번 전화했다는 것 알고 계시죠?
언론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공수처에서 지금까지 그러한 일련의 전화 내용들을 통화 기록을 확보하고 있어요?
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통화 기록, 그 수사 전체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또 수사의 그 또 요체에 해당하는 부분이라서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아니, 모든 사람의. 예. 아니, 제가 수사 내용을 묻는 게 아니고 통화 기록을 확보했느냐 이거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엊그제 채상병 어머님이 얘기한 대로 내일 모레 일 년이 돼요. 그러면 통신사에서는 통화 기록을 일 년밖에 보관 안 한단 말이에요. 지금 아직까지 안 하고 있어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관련해서
아, 의원님 받차지 말고 대답만 해요.
그런 부분이 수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챙기고는 있, 있는데 실제로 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밝히는 것은 적절치 않습니다.
보관을 했냐 안 했냐. 그럼 이 자리에 오늘 왜 나왔어요?
의원님께 그 성실하게 답변하겠습니다.
공수처장이 그것도 모르고 왜 나왔어요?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이 돼요? 공수처에서 지금까지 통화 기록 하나를 확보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국정원장 한 사람은 나오자마자 통화 기록 확보하고 압수수색하더라고요. 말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민주당에서 우리 야권 의원들이 특검을 하자는 거예요. 일 년 넘으면은 통화 기록 다 없어지면 공수처장이 책임질 거예요? 자, 차정현 수사기획관 오셨죠? 좀 앞으로 나와보세요. 지금 공수처 몇 분지에서 해요? 사 개 부가 있죠?
어, 예, 수사 사 부에서 수사하고 있습니다.
예?
수사 사 부에서 예, 예.
수사 사 부에서 하죠. 풍문에 듣기로는 이 수사 사 부는 의혹을 가지고 수사를 하려고 하는데 공수처 내부에 다른 부에서는 자꾸 방해를 한다. 사실이에요?
모든 구성원들이 열심히 수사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안 한다고 안 하잖아요. 사부는 열심히 하는데 공수처 내에서 왕따를 시키고 이진매를 한다는데 그거 있느냐 이거죠.
대표적으로 저도 지금 수사기획관인데 수사사부 어, 지원근무 어, 나가 있거든요.
오케이.
예.
그렇다면은 가령 휴대폰을 제출을 요구했거나 이러한 압박, 외압을 받은 적은 있어요?
별도로 외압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없어요?
네.
직접적인 압력 내외부에서 받지 않았어요?
그냥 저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계속 수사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원이나 됐습니다. 들어가세요. 공수처가 이러면 안 돼요. 이래가지고 어떻게 국민의 신뢰를 받으려고 하냐고요. 일 분만 더 주세요.
네.
현재 사무처장님, 헌재에서 대북 전단에 대해서 판결을 한 것은 표현의 자유를 가지고 지나치게 처벌하는 것은 과하다.
예. 예.
그렇지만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전단을 보내지 마라. 이런 뜻이죠.
예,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알려진 것은 헌재는 표현의 자유로 전단을 보내지 마라. 이렇게 알려졌단 말이에요.
예.
대법원 행정처장님.
예.
대법원에서도 이천 년 판결에서 표현의 자유를 존중해야지만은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의 보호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대북 전단을 보내지 마라.
예.
이렇게 판단했죠.
그렇게 한 적이 판단, 판결이 있습니다.
판결했죠. 예. 그렇다면 지금 현재 대북 전단을 보내가지고 고물로 돌려받는 이게 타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그것도 행정처장께서 답변할 처지에 있지 않다 이렇게 빠지겠죠.
엠비씨?
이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헌재에서 이러한 판결을 했는데 곡해를 해가지고 일이 벌어지면 거기에 대한 자료를 분명히 내줘야 돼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헌재.
그 지금 전적으로 맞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런 사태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좀 <clears throat> 아, 예.
저는 늘 맞는 말만 해요. 헌재가 맞는 말을 안 하고 특히 공수처나 감사원은, 감사원은 엉망 아니에요. 이러지 맙시다.
네. 어, 보통 간사님이 마지막 발언을 이렇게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박은정 의원님 지금 질의하시겠습니까? 네네. 박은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이십일 일 청문회를 개최하고 증인으로 신청한 국방부 장관이 갑자기 해외 출장을 나간다고 합니다.
의사진행 발언 하시죠.
권익위에서 김건희 여사 문제를 할 때 대통령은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런종섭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른 박질 잘하고 해외 잘 나가는 사람이 전부 국방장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위원장께서 좀 출국 정지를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원장께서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웃으면서 자료를 제출하는 사람도 있고 어쩔 수 없이 내는 사람도 있는데 오늘 제가 처음으로 좀 화가 났어요. 왜? 공수처장에 웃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빠져나가세요? 다시 묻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우즈벡에 가 있는 이종섭 국방장관과 자기 개인 폰으로 세 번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화 사실은 인정하고 이 법은 없다 했어요. 조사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이십일 일 증인으로 채택된 신원식 장관도 거의 이십여 번에 걸쳐서 이종섭 전 장관하고 통화를 했어요. 이런 자료가 필요한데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 통화 기록을 확보했느냐, 이 질문을 그렇게 의원들이 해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압수수색했어요? 통화 기록 확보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아, 제가 그 모든 관련자에 대해서 어, 그 부분, 예.
알았어요. 자, 얘기할 필요 없어요. 만약에 특검법이 통과돼서 그때는 이미요, 아무리 빨라도 칠, 팔월이 되는데 기록이 없을 때 어떻게 되냐 이거죠. 공수처장 책임질 수 있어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놓치지 않고 또 수사 책임자로서 책임 있게 그, 어, 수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압수를 했다는 것으로 해석해도 돼요?
제가 그런 일반론을 말씀드렸고 의원님의 그 뜻이 그 제가 그 여하튼 허공에 날리지 않도록 열심히 그 지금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열심히 한
예.
그렇게 해석해 말씀하신 것을 저희들은 압수수색을 해서 통화 기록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감사원 사무총장.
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감사원은요, 유병호 전 감사원 사무총장, 현 감사위원, 그 한 사람이 망쳐버린 감사원이 제발 돼서는 안 돼요. 그런데 현 사무총장도 유병호 라인이라는 게 맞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잘하세요. 지금 감사원이 얼마나 저에게도 어떻게 했는가? 저는 제 문제는 얘기하지 않겠어요. 잘하세요. 유병호와 같이 하지 말란 말이에요. 감사원 망치지 말란 말이에요. 법원 행정처장께 질문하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 재판은 증거재판하고 공판 중심주의로 진행되고 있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자, 같은 수원지법에서 안부수 대북 송금 사건, 대북 관계로 삼 년 반의 징역을 받았고 이화영 전 부지사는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랬죠?
예.
그런데 이번에 이화영 부지사는 같은 수원지법 다른 판사로부터 구 년 육 개월, 또 특히 대북 송금에 대해서는 어떤 확실한 증거도 없는데 그렇게 받았다고 하면은 문제가 있는 것 아니에요?
예. 재판 결과에 대해서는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제가 이천 년 팔 일오 육 일오 정상회담 후 두 달 있다가 평양을 갔습니다. 가서 김정일 위원장을 만나가지고 시드니 하계올림픽에 남북 공동 입장을 하자. 그러니까 김정일 위원장이 장웅 아이오씨 위원을 불러가지고 합의를 했어요. 그래서 당시 김영훈 대한체육회장 그분에게 아이오씨 위원이기 때문에 장웅 아이오씨 위원하고 협의를 해서 동시 입장하도록 했어요. 그런데 북한의 유니폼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자금 지원을 했습니다. 이분이 그것 때문에 재판을 받는데 장웅 아이오씨 위원 북한의 유니폼이 서면 진술을 했어요. 그런데 저도 잘합니다.
일 분 더 쓰시겠습니까?
네. 김영철 부장, 김선희 이런 분들이 아무런 증거도 없이 전원 하나로 이렇게 판결을 하는 것은 저는 항소심에서 싸워볼 만하다. 그러나 그 재판부에서 똑같이 이재명 대표가 재판받는다고 하면은 선입관이 있잖아요. 그분은 그러한 것을 인정해서 이미 이화영 부지사에게 유죄 판결을 했다고 하면은 이재명도 유죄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재판을 진행하면서 보면은 증거도 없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은 피고인 입장에서 해석해 주죠.
무죄 추정 원칙에 따르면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 이재명 피고인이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거나 또는 수원지법보다는 지금 현재 중앙지법에서 재판을 받겠다 하면은 그러한 것은 법원에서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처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위원님 잘 아시다시피 구체적인 재판에 관한 사항이지만 다만 말씀하신
물론 구체적인 사항은 수원지법에서 결정할 문제이지만은 법원 행정처장으로서 대법관으로서 제가 말하는 그 법리 해석이 또는 일반적인 해석이 틀렸냐 맞았냐 그것만 말씀드립니다.
예, 말씀하신 취지와 우려하시는 바는 충분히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걸 좀 잘 해주시라 이거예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승원 간사님 질의해 주시죠.
네.
감사원 사무총장, 유병호 라인 아니라고 그랬죠?
네. 네.
유병호의 길을 걸, 걸을 거예요? 지금 총장은 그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전현희 위원장, 박지원 국정원장이 바로 당신들한테 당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제 문제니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자, 액트지오만 보더라도 지금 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유전 로또 사고, 대북 확성기, 신북풍 일으켜가지고 지지도가 올라갔어요. 이게 대통령입니까? 그렇지만은 액트지오는 지금 현재 검증단, 석유공사, 액트지오, 이 수상한 연결고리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일종의 카르텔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잘 쓰는 카르텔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원이 감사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디올백 문제, 권익위에서 엉터리로 한 거 감사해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우리 사 년 있어요. 우리 사 년 있다고요. 총장 얘기해 보세요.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취지를 그 위원들께서 혹시 오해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당장 감사,
아니 왜 이런 것은 격노 안 해요?
지금 당장 우리가 감사를 착수하는,
어, 대통령부터 격노 잘하는데 왜 이런 것은 격노 안 해요? 그러면 영부인은 공인이에요? 관계없다. 이러면은 사무총장의 부인도 모든 공직자의 배우자들이 합법적으로 그런 뇌물을 받고 해도 돼요? 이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세요. 답변해 보세요.
예, 그 제가 말씀드린,
그렇게 뒤로 답, 자빠지지 말고 공손하게 해요.
제가 말씀,
어디서 그렇게 버렸다는 거예요? 당신들이 사람들 불러서 조사할 때 그 태도를 버리란 말이에요. 지금은 검찰도 그러지 않아. 하세요. 답변하세요.
제가 답변을 드리면 자꾸 막으시기 때문에 답변 드리기가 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해보세요. 총장 건방. 여보쇼! 답변해보세요.
그 공직자도, 공직자도 국민입니다. 저희도, 저희도 인권, 저희도 인권이 있습니다.
자, 자, 의원, 의원님들도 좀 자제해 주시고요. 답변하세요.
예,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겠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걸 저희가 절대 감사 안 하겠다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살펴보겠다고 하는데 왜 자꾸 저를 지금 당장 착수하라고 하시는 거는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살펴본다는 의미는 감사하겠다는 말로 해석해도 돼요?
예. 아, 그렇지 않습니다. 살펴보겠다는 겁니다. 감사가 필요한지.
그냥 살펴본다.
네네.
자, 공직자도, 공직자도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하지 않을 때는 뒤로 이렇게 있어요. 저희도. 국회의원이 질문하는데 뒤로 딱 버텨가지고 그 건방진 태도 아니에요?
아, 제가, 제가 뒤로 안 앉아 있었습니다. 오해를 제가 앞으로 수, 여기 이렇게 있다가요.
지금 땡겼어요.
요 정도 당긴 겁니다. 이렇게 앞에 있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지만.
자, 아무튼 우리가 사 년을 지켜볼 거예요.
예.
감사원 잘하세요. 오늘 보면은 법원 행정처나 헌재는 합격점을 주고 싶어요. 그러나 감사원은 진짜 말이 아니야. 이러면 안 돼요. 공수처장,
네.
아까 서영교 의원 피토나는 말씀 들었죠?
네, 네.
대통령이나 신원식 국방장관 등 여러 사람들 통화기록 확보하셨죠?
제가 지금 뭐 의원님들 구체적인 답변을 못 드리지만 오늘 많이 배우고 또 수사에 또 반영해야 된다는 그런 결심을 하고 갑니다.
또 그렇게 답변하지 말고, 아, 배울 필요도 없어요.
예.
만약에, 만약에 그것이 확보 안 됐을 때 특검이 된다거나 또 공수처에서 계속 한다거나 우리가 법사위에서 만날 때 그 추궁을 당한다 이거죠. 역사의 죄인이 되지 마세요. 하세요.
유념하겠습니다.
예.
예.
좀 이따 하시죠. 추가로 더 드릴 테니 한번 기회를 더 드리겠습니다. 끝내버리고 그래요? 일 분만 더 드리세요.
오늘 수원고법에서 아주 판결을 잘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법부를 이래서 존경하는 거예요. 대통령 장모 김건희 여사 어머니 최은순 씨가 이십칠억 과징금을 취소해달라고 일 심에서도 패소를 했는데 수원고법 행정일부 노경필 부장판사께서 항소 기각을 했어요. 잘한 거예요. 이런 판결을 해줘야 우리 국민들이 사법부를 존경합니다. 저는 십이 년간 법사위원을 하면서 늘 존경한다고 사법부만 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예, 사법부에, 예, 사법부에 대한 위원님의 뜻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이거 아주 잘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음, 재보충 질의 마지막 김승원 간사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